하고 쌀한톨 이 정도, 이 정도.
음.
그리고 이게 똥, 이게 삼백육십 도가 된단 말이야.
음.
구석구석. 아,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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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아, 아. 옳지, 옳지. 오. 이렇게 위를 위. 어이구, 이빨 두 개. 두 개밖에 없지만 그 두 개도 엄마가 깨끗이 닦아줄게. 아이고, 콩알만해 이빨 보이지도 않네, 이빨. 어? <laughs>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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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옳지. 안에도 깊숙이. 충치가 생기면 안 돼요. 하빈이 이는 튼튼하게 자랄 거예요. 치카. 아이고, 잘하네 양치.
달곰.
<gasps> 첫 양치인데도 잘해. 뭐 되게 잘한다. 그지? 봐봐, 이렇게 안쪽에서 닦고. 귀여워. 이빨이 너무 작아갖고 닦기가 힘들다. 엄마, 이빨이 여섯 개밖에 없어. 하빈이 양치. <laughs> 잘, 왜 이렇게 잘해 양치? 너 양치 처음 하는 거 맞아? 되게 잘하지?
응.
하빈아, 엄마 양치 이렇게 편하게 해주기 있기 없기? 어? 엄마가 너무 편한데? 재밌나봐 양치가. 이렇게 가로 세로서. 자, 끝!
달곰, 이제 네 차례야.
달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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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곰이는?
달곰, 네 차례다 이제.
달곰 칫솔 어딨어?
달곰, 너도 양치해야지 이제. 너도 이빨 닦아야 돼. 하빈이도 닦는 거 봤지? 자, 보자, 자,
<laughs> 하빈이 구경 온다.
자.
<laughs> 양치 시작!
<laughs> 이빨. 옳지. 아이, 개네. 자,
하빈이 그거 먹으면 안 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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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신속하게. 자, 앞니. 알았어. 자, 이빨. 으 하세요, 손님. 으 하세요. 아이, 개운해. 아이, 개운해. 자, 안쪽. 어금니. 옳지. 아이, 개운하다. 아이, 개운하다.
치킨 맛 치약인가?
응, 치킨 맛이야.
<laughs>
이쪽, 어금니.
맛있겠는데? 치약을 맛있게 먹네.
할 수 있어, 대박. 이쪽도, 밑에도. 아이, 좋았어. 자, 반대쪽. 반대쪽. 자, 어금니. 자, 아래쪽. 왔어, 왔어. 아래쪽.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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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마지막.
마지막. 달곰 화이팅!
하빈이 됐는데.
네가 이빨 개수가 더 많아서 더 많이 해야 돼.
자, 마지막 아랫니. 마지막.
마지막 앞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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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앞니, 앞니 안 했어, 앞니.
아, 간식 줄게, 그거 하고.
아, 하고. 자, 자.
하고 간식 줄게. 옳지, 잘한다. 아, 네, 네.
<laughs> 놔야지, 놔야지.
야, 뱉었어? 야, 뱉었어?
에이, 됐어. 그래.
됐어?
고생했다.
달곰.
세로로 찍어야 되는데.
얘기 안 했잖아.
됐어?